쿠라라고 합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는 아니지만 저도 지금 오랜만에 방송을 지금 한 달 정도 만에 좀 킨 것 같아요. 그래서 시청자분들과 함께 재밌게 놀아보려고 다시 왔습니다. 허나 여기서 도움을 주시는 분 바로 꾸메님이 다시 재등장해서 오늘 이렇게 이쁜 모습으로 젖살을 완벽히 좀 뺀 것 같아요. 네, 얼마나 놀았으면. 네, 아주 좀 살 좀 약간 탄 것 같고. 자, 시청자분들한테 한 번 더 꾸메님 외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냥 인사 좀 한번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꾸맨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곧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로 여러분들은요.
아, 방송을 안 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laughs> 저도예요. 가겠습니다. 가죠. 현재로 FD와 함께합니다. 근데 그거 알아요?
네?
저 아직도 꾸미님이 춤춘 거 아직도 갖고 있습니다. <laughs> 잠깐만, 그런 표정 짓지 마요.
네, 알겠습니다. 역캠처럼 하라는 거죠, 역캠처럼.
네? 뭐라고요?
네?
뭐라고요?
역캠처럼 이쁘게 찍히게. <laughs> 멍청한 표정하지 말고.
당연하죠. 지금 다 세팅했어요, 지금요.
아, 그래요?
당연하죠. 아, 근데 진짜로 살 빼니까, 와, 진짜 사람이 달라 보인다.
살 쪘는데?
근데 좀 아쉬운 건 머리를, 색깔을, 그냥 말고, 그거 말고 약간 레드 와인이 아니면은 그냥 검은색으로 했으면 좀 더 좀 어려 보이지 않을까.
아, 레드와인 제가 제일 싫어하는 색깔입니다.
근데 노란색 하면은 왜 그 일반적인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양아치라고. 네, 약간 좀 논다라는 생각, 그런 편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는 꾸메님은 논다라는 이미지보다는 뭔가 참신한 이미지? 그런 것 같아요.
아, 정말요?
그러면 제가 뭐 거짓말을 왜 해요? 제 성격 아시잖아요. 저는 있는 그대로 말합니다. 저는.
될 겁니다.
네, 뭐 만약에 까놓고 말했으면 제가 만약에 꾸메님이 졸라 못생겨서 그럼 내가 캠을 왜 켜요? 그럼 내가 욕먹지. 네, 그런 이미지입니다. 아, 근데 지금 제가 너무 오랜만이라서 지금 저도 지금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제가 가겠어요. 일단은 앞을 좀 뚫어놓고 나서요. 갈게요. 자, 지금 꾸미는 또 집중했습니다. 오랜만에. 슈아님하고도 연락됐어요.
아, 정말요?
네. 어우, 야, 어우씨, 맞을 뻔했다. 일로 갈게, 일단. 견제. 자, 좋습니다. 쭉, 쭉 들어주고요. 지금 참고로 꾸미님이 지금 피가 제일 많아요. 아, 아니, 이빠구나. 95. 자, 너무 오랜만에, 두 달 만에 진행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저 정도 피를 유지하고 있었다는 거는, 정말 이건 여자 방송에서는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이거는.
뭔가 왜 이렇게 감도가 이상하네.
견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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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제. 자, 뚫어주고요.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벌써 이 챕터는 끝내진 않겠죠. 자, 여기 보이는 응애를 들고요. 응애를 마스터합니다. 이해가 안 갔다고요? 여기 봐봐요. 저기 앞에 응애들이 누워있잖아요. 에?
음.
자, 현재 시간은 11시가 넘었습니다. 자, 지금 오랜만에 방송을 켰지만 여러분들이 많은 방송을 보면서 제 방송을 딱 들어왔는데 재미와 웃음을 선사할 수 있는 BJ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재미나게 웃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바로 사쿠라의 목적이자 꾸미님은
네?
네, 아니에요. 갈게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저를 아무 생각 없는 사람처럼.
아니에요. 다들 응애를 다 들고 있어요, 지금요. 자, 5, 1, 2 됐고요. 존재. 자, 뚫어주고요. 자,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요. 어차피 지금 멤버들 살려준님과 리퍼님과 이제 이분들이 백업과 서포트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충분히 이 정도면은 괜찮다고 봐야잖아요. 자, 약간 소리가 좀 큰 것 같은데. 엄마! 존재. 자, 쭉 들어주고요. 이대로 쭉 진행합니다. 아직 괜찮거든요. 자, 약간 새 걸로 교환. 자, 여기서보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여기가 과연 포인트입니다. 자, 여기서 박는 포인트예요. 자, 잘하고 있습니다. 아직 문제 없겠죠. 자, 이거 이제 먹어주고요.
마우스! 말 들어.
자, 마우스가 이탈했다는 경우는 간단합니다. 꾸미님이 얼마나 마우스를 그렇게 막 따랐으면 마우스가 무서워서 지금 피하겠어요.
아, 아니에요.
존재. 자, 좋습니다. 진짜 살 빼니까 완전 사람이 달라 보인다. 진짜 달라 보인다. 화장도 예전에는 완전 완전 진하게 했는데 요즘은 좀 진하게 안 하시나봐요.
화장, 이상하네.
네, 그때 진하게 한 게 있어요. 제가 바로 일주일 전에 봤는걸요?
지금 더 진한데?
에? 아닌데? 조명인가? 하여튼 지금 상당히 괜찮아요. 지금까지 꾸미님과 같이 캠을 하면서 가장 꾸미님이 지금 모습이 가장 이쁜 것 같아요. 좋습니다. 견제.
오케이, 오케이.
아, 난 캠을 언제 하지? 네, 안녕하세요.
보급은 쉽지.
자, 아직 좀비가 멈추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아직 문제 없거든요. 존재. 자, 짜져대기. 짜져, 짜져. 헌터대기. 자, 날 쏘지 말고요. 자, 그저 품어까지.
아, 좀 쏘고 싶었어요. 아.
아, 쏘고 싶었다고요?
<clears throat> 에, 네?
아니에요. 네, 이따가 봅시다. 한번 어떻게 하는지 말이죠. 어? 존재. 들어가요.
잡아놔야죠. 뚫어놔야지, 이렇게. 에? 견제. 일단 여기까지 뚫어놓은 다음에 여기서 방어를 해주면 될 겁니다.
아우, 쉣! 퍼킹 살려.
네, 견제, 견제, 헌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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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터. 다 누우면 안 되죠. 에? 다 누우면 안 되지. 자, 버텨. 이렇게 버티면 되잖아요. 자, 레프트 2에서는요, 레프트 1과 달리 밀치가 제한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밀치가 6번, 7번 이상 하게 되면은 밀치가 제한 때문에 밀치를 할 수가 없다는 경우죠. 그렇게 될 경우에는 샷건의 delay와 이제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이제 좀비들이 많이 와도 구석탱이 가가지고 잘만 막아주면은 타이밍만 잘만 깨우치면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제 말 이해가 안 가신다고요? 그냥 쳐들어 가겠습니다. 일단 먼저 키트을 먼저 먹어주고 체력을 자 7, 8, 10 이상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다음 이 책상 위에 있는 노란색을 먹어주면 되겠죠. 그런 다음 탱크가 뜨게 된다면 수류탄을 먹어서 수류탄을 뿌려서 쏘지 말라고요! 팀 킬하지 마요 좀. 견제. 아, 또 팀 킬하고 있어 정말.
맞아요, 좀. 아우, 팀킬 누가 하는 겁니까, 진짜.
너님이야, 너님. 너님이요. 왼쪽 자막에 떡거리는 자막을? 살아나는 거 아니죠? 갈게요. 자, 먼저 먹고 갈게요. 자, 중간 탱크가 뜬다고 가정하고요. 그러고 나서 난 이렇게 쭉 뚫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쭉 달려가면 문제는 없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나갔죠? 이렇게 선두가 앞에 뚫어놔줘야 이게 문제가 없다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탱크가 뜬다는 가정하에서 안 뜨면 행운이죠. 탱크가 안 뜨네요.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상당히 좋네요. 이분들은 위치 깨워주고 차까지 깨워주고 그리고 들어가서 <laughs> 나이스.
아, 개.
응애와 함께합니다. 현재로 레프드와 함께하는 거 알겠죠? 쏘지 마요.
네.
쏘지 마요. 쏘지 마요.
아, 개.
예. 현재 여러분들은요, 개아치 같은 그런 섹시한 남자와 함께합니다.
사쿠라님.
자, 현재는 레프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준비할 수 있는 건 바로 오른쪽 하단인가 상단인가 왼쪽에 상단인가 하단인가 옆에 라인인가 위인가 하단인가 나는 모르겠는데 그냥 빨리 7차 추천 눌러주시는 게 좋을 겁니다. 안 누르면 내일 교통사고 나서 하반신 평생 풀고 된다. 오케이? 여러분들 꾸미님 많이 이뻐지지 않았어요? 안 되겠다. 꾸미님의 예전 영상 자료를 틀어줘야겠네요.
아니, 사람 흑역사를 왜 뒤벼 팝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달라졌어요. 젖살 빠지니까.
약점 잡혔어, 완전.
아, 왜요? 저 나빠요?
아, 아니요, 아니요. 네?
저 나빠요, 저?
아, 아니요, 아니요.
저 착한 거 알죠, 저? 그쵸?
아, 착하죠, 당연히, 당연히.
그쵸, 착하죠, 저. 예.
아, 완전 착하죠, 완전.
네, 괜히 지금 저한테 킥 받으려고 괜히 저런 말 말씀하시는 거 아니죠? 네, 아니죠.
아니죠.
아, 알겠습니다. 이 스킨, 꾸미님이 가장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거.
근데요?
이거 뭐예요? 이게 곤충이에요. 보여요?
아!
이거 뭐예요?
<laughs> 아니.
탐나요? 탐나죠? 탐나죠? 어? 보통 이거 사람을 많이 탐내더라고요, 이거. 네, 많이 탐내더라고요. 네, 어떻게 드릴까요? 꾸미님 예전에 뭐 그런 거 막, 그런 거 막, 그, 뭐야, 많이 했잖아요. 빵야, 빵야.
네네네.
네. 그거 유치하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견제하고요. 씹어주고요. 지금 방금 한 대 맞을 뻔했는데, 밀치기 제한으로 해서 잘 뚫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의 공략을 보여주자면, 이 기름통을 말이죠. 그냥 이렇게 던지는 것보다 밀치기 두 개 같이 동시에 누르게 되면 더 멀리 날아가죠. 네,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견제입니다. 자, 좀비가 많이 몰려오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어떻게 막느냐에 따라서 팀워크에 따라 게임 플레이는 달라집니다. 그렇죠? 견제죠. 자, 잘하고 있습니다. 한 번쯤 뿌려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이렇게 말이죠. 그런 다음 이렇게 해서 옆에 스케 삐져나와서 쭉 들어갑니다. 왜? 여기는 미리 부서져 있으니까요. 자, 그런 다음 탱크가 뜰 걸 또 가정을 하고요. 자, 뒤에 있는 리퍼 스윙님은 그냥 내비둬요. 저희만 흩어나가면 될 겁니다. 됐죠?
개 나쁘네.
자, 상당히 지금 꾸미님이 지금 안 죽고 잘 버티고 있어요.
아, 고급인데 죽으면은 이게 사람입니까?
저번에 보통에서도 죽지 않았나요? 보통에서도?
네?
저번에 보통에서도 막 죽은 걸로 알고 있는데 나는.
무슨 소리예요? 저랑 전문 바바, 전문.
현재로 레포데 함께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 여러분 저 레포데 잘합니다.
네, 모르겠어요. 자, 먼저. 오, 말도 안 돼. 와, 다 넣었는데 혼자 살았어. 오, 대박인데? 아, 이게 낫겠지. 좋아. 이러죠. 자, 그냥 가요. 저 그 비아그라 먹고 가요.
네.
자, 먹고 가요. 빨리 따라와요. 빨리 따라와. 그래서 제가, 집을 제가 던질 거예요. 자, 집들기 1, 자, 2. 아, 캔슬하면 아직 던지지 않아요. 일로 올라오세요. 오른쪽으로 빠지지 말고요. 이쪽 날개 위로 올라오세요. 저 따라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Come on baby, come on baby, come on baby. 이렇게 빨리 오면 돼요. 그런 다음에 자, 탱크 아마 뜰 겁니다. 앞에 뜰 걸 가정을 하고요. 자, 위치가 있나요? 아니면 탱크가 뜨나요? 아니면 특점들이 뜨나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자, 꾸미님 입 다물어. 그렇지. 아, 이뻐. 가겠습니다. 자, 쭉 들어갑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가고요. 탱크가 안 떴네요. 와, 이렇게 되면은 플레이가 정말 이거 잘 되는 거거든요. 웬만하면 다 뜨는데 탱크가 지금 연속으로 안 뜨고 있죠. 이러면 문제 없네요. 다음 챕터 현재로 레프와 여성 게스트와 함께합니다.
될 겁니다.
하지만 제 방 시청자분들은 아무도 말씀을 안 합니다. 도대체 why? 게임을 보고 있는 건가? 아니면 꾸미님을 보고 있는 건가? 아니면 그냥 멍 때리고 있는 건가? 아니면 지금 자고 있으면서 누우면서 지금 휴대폰을 방방 보면서 그냥 졸음에 지금 처하고 있는 건가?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현재 여러분들의 방송을 보고 있으면 빨리 7차 추천을 누르고 난 다음에 빨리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정말 감사드릴 thank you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이 없으면 시청자분들 재미없겠죠. 나? 자, 곧바로 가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같이 함께하고 가고 있어요. 자, 킹민님은 제가 말 안 받아줄 거예요. 왠 줄 알아요? 저번에 제가 킹민님한테 인사했는데 킹민이 제 말 씹었잖아요. 그것도 두 번이나. 어? 그래가지고 제가 마음에 좀 아프더라고요.
가자.
어? 사쿠라는 어제 생방 왜 안 했냐고요? 아, 님이 남자라서요. <laughs> 그런 답을 간단한 걸 물어봐요. 음? 간단하잖아요, 답은요. 안 그래요? 좋습니다. 쭉 갈게요. 자, 캔슬 때리고요. 오, 야, 문 닫고요. 자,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아, 이러지 마세요. 자, 잘 버텨요. 잘 버텨요. 맞짱 까지 말고 버텨요. 일로 와. 맞짱 까지 마. 버텨, 버텨. 맞짱 깐다고 좋은 게 아니야. Come baby, come baby, come baby, come baby, come baby, come baby, come baby. 자, 견제, 견제. 자, 탱크가 아마 올 겁니다. 좋아요. 끝났나요? 아, 팀워크 좋아요.
끝.
상당히 좋네요.
제가 잘해서 그런 거죠.
현재 여러분들은 이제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대로 쭉 진행하면서 아직까지 문제는 없습니다. 현재 지금 40, 50명이 보고 있는데요. 7차 추천 안 누르면요, 내일 교통사고 나서 하반신 불구된다. 어?
될 겁니다.
장난인 줄 알지? 진심이야. 응? 견제죠. 탱크가 여자 맞죠? 그러시는데 지금 탱크는 남자예요. 왠지 알아요? 꾸메님이 여자니까요. 자, 집! 집 던지지 마요. 그냥 와, 그냥 와. 버텨, 버텨, 버텨. 팀킬하지 말고. 버텨, 버텨, 버텨. 집 던지지 마, 집 던지지 마. 버텨, 버텨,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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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집 던졌네. 던지지 말라니까. 아, 이 똥구멍 같은 이라고.
존재야. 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come baby, 빨리 come baby, 빨리 come baby, 빨리 come baby.
여전히 시끄러우시네.
라고 말하면 시끄러울 수 있기 때문에. 아니, 백업이 이딴 식으로 할 거예요? 아니, 백업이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뭐 하는 건데 지금요? 아, 쏘지 말라고. 나 다 죽잖아요. 아, 좀비 보내니까 빨리 빨리 살려 빨리.
잘하죠, 여러분?
그렇죠, 팀 킬 잘하죠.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지금 와, 지금 와, 지금 와, 지금 와. 자, 지금이에요. 자, 집대기 1, 자, 2. 아, 전 스텝 하나 줘요. 꼬매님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스텝 하나 줘요. 스텝 하나 줘요. 빨리 줘요. 스텝 하나 줘요. 빨리 스텝 하나 줘요. 자, 감사합니다. 갑시다. 하나, 둘, 스텝만 가는 거예요. 하나, 가죠. 자, 집대기 1, 2, 자, 3. 오, 이거 무슨 스페셜. 자, 방금 2다인가요? 자, 지금 이렇게 됐는데, 자, 이렇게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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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아요. 자, 조끼 잡히면 제가 아니죠. 네, 뚫어주고요. 한 번 당에 두 번은 안 나간다 이거죠. 자, 이렇게 쓱 짜게 뚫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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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Shotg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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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꾸미님이 죽었으면 좋겠다 1번. 사쿠라가 죽었으면 좋겠다 220만 325번. <laughs> 어이가 없네. 2번은 없는데요? 어? 2번 없는데요? <laughs> 이건 내 거야. 어? 먹는 거 좋다 빨라졌네 다들 진짜.
<laughs>
이대로 가죠. 꼬맨?
네?
자, 캠을 보세요. 자, 입 다물어. 이뻐 이뻐. 가실게요. 가겠습니다. 자, 운졌고요. <laughs> 갈게요. 자, 갑니다. 입 다물으니까 지금 또 정색하는 거 봐 지금. 아씨.
아, 아니.
알겠습니다. 이리로 갈게요. 쭉 갈게요. 아이템이야 뭐 다시 채우면 되는 겁니다. 문제 없는 거죠. 자, 파드 1, 자, 2, 3. 아, 던질 필요 없네요. 자, 엑스칼리버. 자, 무중에 한번 깨워주고요. 그리고 나서 스테 하나 먹고요. 이것은 에마죠. 키트는 아마 이쪽에 있을 겁니다.
꾸미님 맞으면 안 되죠. 고맙죠?
네?
고맙죠? 꾸미님!
네.
꾸미님, 그 등 뒤에 애기, 와, 애 정말 잘 보이네요. 어떻게 애를 데리고 그 총을 쏠 수가 있어요? 와, 정말 잘한다, 진짜. 우와, 그쵸?
아, 제가 좀 잘하죠. 네.
근데 애엄마예요. <laughs> 갈게요. 서로 지금 내역했죠, 지금. 저 속도 봐라, 저 속도 봐라.
아, 그럼요.
자, 갈게요. 아, 뭐야, 어떤 새끼야. 자, 일로와요.
이게 없나, 도끼?
일로와요, 일로와요, 일로와요. 그런 레포드 얼마야 그러시는데 네이버의 검색창에다가 레프트4 데드는 얼마야 라고 물어보시면 최소한 일주일 정도 이내에 시간을 둔 후에 한 2주 정도 이내에서 네, 아, 나이씨.
19.99달러입니다. 아, 예, 예.
갈게요. 자, 엑스칼리버.
Thank you.
잠깐만요, 이거 헌터인가요? 깜짝이야. 좀비를 밀어가지고. 빨리 좀 오세요. 그래서 빨리 방어를 하고 넘어가면 되는 거거든요. 괜찮습니다, 지금은요. 좋아요. 지금 다들 시청자분들이 말이 없는 이유를 알겠어요. 꾸미님의 그 귀여움 속에 지금 이제 퍼포먼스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걸 감상하려고 지금 사람들이 지금 조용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자, 난 누구랑 말하죠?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시청자분 죄송합니다. 알겠어요. 화를 내고 지랄이야, 이씨. 화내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자, 스피트 했죠? 견자죠. 자, 접근전. 자, 충분히 가면 됩니다. 자, 좋아요. 좋아요. 견제, 견제, 견제. 청주님, 네? 당신이 여자친구 사귀어도 이런 여자친구급 사귈 수 있어요? 없습니다. 네? 저희 누나보다 이쁘죠? 그럼 된 거예요. 네? 오케이?
사람은 외모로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네, 그렇죠. 네, 자꾸 그러면
저의 이 아름다운 마음씨와, 예?
글쎄요, 아름다운 마음씨는 제가 인정 못하겠습니다, 그거는. 네, 아까 저 팀킬한 거 봤었죠? 네.
착한 거죠, 뭐.
뭐라고요?
예? 시청자분들이 원하시는 걸 제가 보여드린 건데.
견제하겠습니다. 쭉쭉 안 맞추고요. 자, 사쿠라님 혹시 나 들어가시는데, 네, 그러지 마세요. 제가 여자입니까? 자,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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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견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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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제. 자, 저거 들어 올린다, 저거. 아, 저거 뭐 맞으면 안 돼요, 지금. 견제하면 안 돼요. 견제하면 안 됩니다. 좋아요. 제가 뒤치기 할게요.
뭐야? 아, 뭐야? 아, 뭔데 방금, 뭔데 이거, 뭔데 방금 뭐예요? 방금 버그인가? 뭐지? 하여튼 안 맞았죠 지금? 안 맞았어요? 헌터 있는데, 또 헌터 있다 여기. 헌터가. 자, 좋습니다. 괜찮네요 지금은요. 샷건 베이비보다는 에마 베이비. 이대로 갈게요 여러분들. 자, 현재 여러분들 지금부터 말 안 하시면 거의 다 블랙을 제가 해버릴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시청자분들 말 시작! 자, 좋네요. 아주 좋아요. 견제. 자, 견제, 견제, 견제해. 이렇게 봤죠 방금. 이렇게 막는 거예요. 에? 헌터 어디 갔어? 이렇게 막는 겁니다. 야? 이렇게 막는 거예요. 견제. 좋습니다. 사쿠라님 웃으면 오래 산대요 그러시는데, 아, 제가 그러면요 저분을 위해서 제가 한 번씩 웃어 드릴게요. 준비 시작! 이 정도는 웃어줘야 좀 뭔가 웃었구나 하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시청자분들? 현재 몰래 포도와 함께 하겠습니다. 역시 사시 그러시는데, 사시가 뭡니까 사시가? 제가 이제 사쿠라가 예전보다 많이 착해졌어요. 이런 말은 제가 예전에도 착했는데 제가 더 착해졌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누군가 아라고 했는데 그거는 잘못 들은 겁니다 여러분들. 아, 그런 거기 때문에 문제는 없다고 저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꾸미님 캠 바라보세요. 자, 입 다물어.
네.
그렇지. 아, 이거 입 봐라. 가겠습니다.
아,
네, 정색하지 마시고, 정색을 하고 그래, 왜? 견제. 어딨어? 어디 있는 거야? 죽을 뻔했네요. 자. 아, 자꾸 맞네, 이거. 씨. 저 오랜만에 또 마우스 컨트롤 또 이게 나오게 하는, 만들려고 있죠. 견제. 아, 야, 씨. 좋았어. 이제 맞지 않을 거야, 이제. 나 이제 맞지 않는다, 이제. 나 이제 맞지 않는다. 그렇지. 아, 이거는요. 이거는 레포데 농간이에요. 내가 맞지 않는다고 했는데, 이게, 버그,
아, 쏘리, 쏘리. <laughs>
라고 말하면 남자가 아니지, 그쵸? 그럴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럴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네, 그럴 수 있는 거죠, 뭐. 그럴 수 있는 거예요. 네. 왜냐고요? 전 착하니까요. 오케이? 자, 좋습니다. 자, 총리 캔슬 때리고요. 탱크 떴죠? 자, 뒤에서 막아주면 되는 겁니다. 자, 불에 붙었죠? 시간 지나면 알아서 죽게 될 거. 그래서 더 빨리 죽일 수 있으면은 빨리 죽일 수 있을 겁니다. 자, 견제. 맞짱 까면 안 되죠? 맞짱 까면 안 돼요, 지금요. 맞짱 까면 안 되죠? 맞짱 까고 그래, 왜? 미쳐버리겠네, 정말. 자, 씨, 비켜봐. 견제, 견제, 견제. 천천히 대기. 천대, 천대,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피해주고, 이렇게 해서, 이거는요. 제가 한번 개겨 본 거야, 한번. 여러분들 한번 맞으면 어떻게 될까? 네, 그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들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는 안 맞으면 돼. 이렇게 다 피하면 되지, 이게. 이게 바로 사쿠라의 컨트롤, 여러분들, 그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오케이? 자, 견제.
봤습니까? 예?
못 봤어요.
헌터 죽이는 거? 아.
네. 잠깐만요. 자, 파드 1, 2, 3 던지고요. 자, 우리 깔끔하게 마지막은요, 가족의 모습을 보여주고 들어가자고요. 오케이? 나한테 불 던지지 말고요. 일로와, 일로와.
가자!
잘못됐어.
가자! 가자! 가자!
미안해. 잘못했어. 미안해. 잘못, <laughs> 잠깐만, 나 살려줘요. 살려줘. 나 살리면 킥표, 킥표, 킥, 킥. 언제든지 말씀드렸겠지만 지금까지 연습 게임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 연습 게임 뭐 첫판은 있겠죠.